안녕하세요. 한자의 표음문자와 해례, 이번에는 벼화입니다. 여기에 벼화가 있습니다. 어떻게 분해가 될까요? 상하의 조합, 좌우의 조합입니다. 따라서 이렇게 제시됩니다. 첫 번째는 호호선입니다. 두 번째는 직직선과 직직선의 조합의 광동장동 1입니다. 세 번째는 호호선과 호호선의 조합의 광동장동 1이죠. 1. 여기에서 두 번째 열십의 상형에 유의하셔야 합니다. 열십의 표문자와 해례를 참조하여 주십시오. 그러면 이 세 개를 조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되죠. 1로 수렴이 됩니다. 그러면 벼화, 와는 후광선단이 상형 요소를 가지게 됩니다. 해례 과정입니다. 이것은 호예선입니다. 호예선. 두 번째는 이것은 직예선과 직직선의 조합의 광동장등 을입니다. 을. 세 번째는 이것은 호호선과 호호선의 조합의 후광선단입니다. 길이 기준은 아래에 있죠. 그래서 이것은 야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것은 호예선과 호호선의 조합의 광동장동 을입니다. 을. 마지막으로 이게 있네요. 이것은 호예선과 호호선의 조합의 후광선단 와가 됩니다. 와. 그러면 어떻게 조합을 할까요? 첫 번째는 이렇게 되겠죠. A, P, H가 됩니다. 두 번째는 A, E, H가 돼요. A, E, H. 세 번째는 A, E 그리고 F가 됩니다. 그러면 이것은 와로 수렴이 되지요. 즉 야는 후광선단이 됩니다. 따라서 을을 후광선단하게 되면 와가 되죠. 네 번째입니다. T, P, F가 되죠. 이것도 와로 수렴이 됩니다. 즉 벼화는 네 가지 형태로 쓸 수가 있습니다. 희응이 특정되어 벼화가 되는 것입니다. 이해가 되시는지요?
표음한자 원리, 표음한자 해례, 그리고 한자의 표음문자와 해례 214자 부수한자였습니다. 구독, 알림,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